아니 오늘 시청자분이 계정을 주셨는데 아이디가 샹크스디예요. 샹크스디. 그래서 순간 그분인지 지금 착각을 했습니다. 네크로맨서의 지팡이가 있어요? 샹크스 맞는데 이거. 잠깐만. 마투 7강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흑장로의 로브 5짜리 끼고 있고요. 한 달 된 계정 맞아요? 그다음에 메르큐 마력수 5짜리, 그 다음에 지식의 각반 5짜리, 그 다음에 빛나는 마력의 장갑 4짜리, 엘리자베스의 은빛 날개 5, 티셔츠 약간 아깝긴 한데 6짜리, 거기다가 휘장이 쌍팔입니다.
싹 다 돌았다. 와.
이 정도면 샹크스 <laughs> 신세력인데요.
불타워.
이 정도면은 어우, 장비가 좋아요. 이제 장비를 맞추고 있는 단계 같아요. 휘장 2개 팔 띄우는 것도 솔직히 쉽지가 않거든. 거기다가 뽑기운이 좀 있으셨는지 지금 축주문서가 없나봐. 네크로맨서의 지팡이가 지금 옵니다. 근데 본주님 이거 뭐 다일로 갈아타고 싶다 이거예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이거 라인 캐릭터 아니에요? 혼자 하시는 거예요? 변신도 데미미야. 이거 새로 나온 거지? 마법 증폭력에 시전속도 25짜리, MP 회복 2짜리를 끼우고 계시고, 그래도 좀 돈 좀 쓰셨어. 한 달 된 거 치고는. 퍼츠, 칼투라, 스카우터, 제이든, 아크나이트 둘레 6장 있으시네. 이거 솔직히 실례지만 이거 어느 정도 가격 쓴 건지 물어봐도 되나? 5장인데 한 달 친 거 대고는 돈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 랭킹이 21이야. 샹크스 맞네. 이거 서버 어디였지? 하딘 7서버시네. 하딘 7서버. 라인 캐릭터시면 법사 여기저기 모셔가려고 하겠지만 여러분들 마명 57이면 높은 건가요? 마법 데미지 39, 휘장 옵션이 저 뭐야 이거 HP 회복 5인데 이거 좀 바꾸셔야 되겠네. 그 다음에 마법 데미지 1인데 휘장 세팅이 아직 안 돼있네. 지금 1열이네요. 라인열이네. 뭔가 애매하면서 돈을 안 쓴 것 같지 않으면서 많이 쓴 것 같은데 한 달 안에 썼으면은 많이 쓴 거거든 지금. 지팡이를 얼마에 뽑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 그 샹크스 아닙니다. 이거 저한테 봐달라 그러고 어디 가셨냐 본주님. 야, 뭔가 애매해. 좋은데 뭔가 애매해. 길던들이 말리지. 다일 가지 말라고. 턴을 세팅을 안 하셨는데 이거 턴 사냥이 될 것 같기도 한데 딱 57이네. 턴만 넣으면 돼? 아니 마나 유지 될 것 같은데? 랩이 조금 낮은 감은 있다. 일단은 여기 조금만 스펙 더 올리면은 1층 사냥 수월하게 될 것 같은데, 아마 본주님이 시간이 많으시면 몰이 사냥을 하시겠지만 평소 때는 그냥 자동 돌려놓을 때는 지금 빛과 그림자 숲에 돌려놓는 것 같은데 썸버 사냥하시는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 거의 피가 안 깎이는데 여기 이 정도면 사냥 속도 나쁘지 않은 거거든.
딱 아직까지는 여기가 낫고, 뭐 몰이 사냥을 하실 거면 좀 수동으로 하셔야 되니까. 자동 돌리기 싫으셔가지고 저한테 맡겨놓고 가신 거 아니죠? 저 얼마에 뽑았을까? 제가 27번 실패했는데 반지는 그냥 파란색 안 끼시고 수호 3강에서 쓰시는구나. 이게 지금 나한테 다일로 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거든? 근데 길드에는 법사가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길드원들은 아마 다 말릴 거야. 이 정도 전설 지팡이 가지고 있고 계속 돈을 쓰시는 캐릭터라면 다 말릴 건데, 본인은 조금 더 사냥 빠르고 공격적인 캐릭터가 하고 싶으신 것 같아. 이 상태에서 만약에 다일로 가는 것도 난 나쁘지 않거든. 보시면은 여기에 전용 무기가 이도류, 진노의 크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바뀌는 것 같고, 솔직히 파란색까지 있는 거 봐서 리니지M 때 파란색도 클체가 됐나? 파란색도 있는 걸 봐서 파란색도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한 달 안에 근데 변신 6장 뽑고 인형 6장 뽑으려면은 몇 천만 원은 쓰셨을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 무기가 한 방에 나왔다 그러면은 몰라도 오셨다. 이거 뽑기 몇 번 만에 나오셨어요? 한 번에? 아, 대박 났네. 그래서 게임말 맞지 나시겠다. 한 번에 뽑았는데 이게 지금 저한테 다일을 물어보셨습니다. 이게 라인이시면 길드원들이 다일로 클체하는 걸 원하지 않으실 거예요. 예, 이 정도 법사면 법사에서 키워서 라인 1법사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아마 본인의 혈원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캐릭터가 우리 길드원이었다 라고 하면 나는 개인적으로 클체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고, 폭발적인 딜량의 빠른 사냥을 하고 싶고 좀 진취적인 캐릭터를 하고 싶으면 다일로 가는 게 맞거든요. 혈맹을 선택할 것인지 개인을 선택하실 건지에 따라서 이거 장비 조금만 손보면은 법사로 굉장히 그 상위 티어 법사로 갈 수 있는 그 정도의 길을 지금 닦고 계시거든요. 물론 아직 좀 부족한 부분들이 좀 보이지만 휘장도 쌍팔이고 무기도 이미 전설 뽑으셨고, 뭐 영웅템들이야 뭐 라인이시면 금방 맞추실 거라고 보고, 조금만 건들면 또 새로운 진짜 샹크스 D가 될 수도 있거든요. 어설픈 스펙이야, 그치? 1층에서 명중 57이면 1층에서 턴 사냥하기도 약간 어설픈 스펙. 여기서 조금 더 올려야지 가능한 스펙이고, 아직 뭐 시작한 지 한 달밖에 안 되셨으니까 따라오시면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캐릭터라서 운 좋게 뽑았는데 옵션이 너무 안 좋아서. 아니 근데 이거 라인 길드 아니에요? 보스 안 잡으세요? 아, 미접이 좀 있네. 지금 신서비라서 그런지 영웅 변신이 없는 분들이 꽤 있네. 그럼 여기 지금 법사 캐릭터가 보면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법사가 라인 길드고 보스를 잡는 길드면 지금 길드원의 구성을 봤을 때 본인의 캐릭터가 엄청나게 중요해요. 라인 입장에서, 길드원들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중요한 캐릭터예요.
근데 이제 본인이 클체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나중에 본인 길드에 법사가 있을까 좀 우려가 되네요. 이게 법사를 이제 법사가 힘든 이유가 게임하는 시간이 많아야 돼. 게임하는 시간이 많아서 몰이사냥을 해서 광랩을 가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하딘 신섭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자사 돌려도 랭킹 유지가 될 것 같거든. 신섭이라서. 물론 서버 이전이 나왔을 때 신섭들도 같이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여기다가 나중에 캔 지금 안 배우셨는데 캔까지 배우셔서 마명 좀 올리시면 지금 이 하딘 서버에서는 적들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3만 정도 있네. 성세금이. 법사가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인데 본주님은 비치팡이 옵션이 구린 것 같아서 다엘로 가고 싶다라고 얘기하는데 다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시간이 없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 사냥 속도가 굉장히 빠를 거고 데미지가 또 그래도 폭딜 나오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라인 활동을 하실 거면 현재 본인의 혈맹에는 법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메인 법사예요. 혈맹원들이 말리면 이걸 하는 거고 본인이 좀 시간이 없고 그 다음에 좀 공격적인 캐릭터를 하고 싶으시면 다엘로 가는 게 맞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하딘 7서버의 샹크스 D를 제가 구경을 했는데 정말 하딘 7서버에서는 샹크스 D가 맞네요.